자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구입니다. 오늘은 신발 한 가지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제품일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일반적인 나이키 상자에 들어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오늘 구매를 한 사이즈는 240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, 일단 선물용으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슝. 오, 일반적인 이 똥종이. 자, 오늘의 제품 바로바로 짠! 나이키 줌 보메로 5 포톤 더스트 앤 유니버시티 블루, 바로 그 제품입니다. 자, 이 제품을 꺼내 가지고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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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바로 줌 보메로 5 제품입니다. 예전에 제가 언박싱을 한번 그 판다 제품을 한번 언박싱을 했었는데, 이번에는 University Blue 컬러로 나온다 해가지고 University Blue 색상이 들어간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 제품의 정식 출시 가격은 18만 9천원에 출시를 했고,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많았던 그런 줌 보메로 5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남성용 사이즈까지 이렇게 쭉 출시를 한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스크래치 복권이라고 하죠. 스니커스 어플에서 이렇게 스크래치를 긁으면 이렇게 당첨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또 이런 또 선착 발매 방식으로 구매를 해가지고, 저는 사실 당첨이 안 될 줄 알았는데 당첨이 돼서 바로 구매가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. 굉장히 가볍고 편하고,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약간 올드틱하면서도 좀 개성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어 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전체적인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면 뭐 일반적인 줌 보메로 5와 디자인은 뭐 동일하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앞에는 메쉬 소재로 이런 식으로 통기성을 쫙 강조해 듯한 느낌을 주고 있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곳곳에 스카치 이런 reflective 소재가 마찬가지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시면 다 reflective 소재가 사용이 된 것 같습니다. 이건 사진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, 그리고 University Blue 컬러가 들어간 부분은 일단 요 나이키 swoosh와 여기 혀탭, 그리고 여기 끈 부분에 약간의 요런 요 University Blue 컬러가 보이고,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또 나이키 swoosh가 University Blue 컬러로 들어갑니다. 이런 부분들 때문에 University Blue라고 칭해지는 것 같고, 여기 깔창에 보시면 여기 이상한 남자 중절모를 쓴 보어맨 보버맨 시리즈라고 적혀있는 요 남자가 딱 이렇게 새겨져 있다는 거. 그리고 밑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운동화, 나이키 운동화와 뭐 동일한 형태로 디자인되었다. 굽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한 굽이 한 3, 4cm 정도 됩니다. 그래서 키높이 효과도 조금은 나타낼 수 있는, 요 정도로만 뭐 살펴보시면 뭐 될 것 같네요. 뒤쪽은 마찬가지로 요 플라스틱 소재가 사용이 되어 가지고 약간 딱딱한 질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, 이런 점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제품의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정 사이즈를 여성분들이 가주셔도 될 것 같고, 반업 정도 해주시면 좀 더 편안하게 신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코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 zoom vomero 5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우리 옛날 80년대 뭐 90년대 이런 좀 옛날 감성으로 코디를 하시면 좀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. 뭐 통이 넓은 청바지나 혹은 통이 넓은 일반적인 팬츠를 코디 하셔가지고 신어주시면 굉장히 예쁘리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치마에도 잘 코디를 하시면 충분히 예쁘게 코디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회색과 흰색이 이렇게 섞이다 보니까 뭔가 코디하기도 수월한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신발이다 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뭐 가까이서 보시면 요런 느낌, 그리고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약간은 여름에 좀 더 시원한 느낌으로, 요 파란색 스우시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약간은 여름에 좀 더 안성맞춤인 제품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요렇게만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줌 vomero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많이들 신고 있는 제품이고 뭐 주변에도 흔히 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제가 리뷰를 보여드리고, 뭐 전체적인 느낌은 지금 요 위쪽에 여기 지금 판다 제품을 제가 리뷰했을 때 거의 뭐 대부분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 정도만 참고하셔가지고 디자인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resell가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. 지금 거래 자체도 뭐 거의 지금 한 건밖에 거래가 안 됐을 정도로 거래 자체도 없고 판매 입찰만 많이 걸어놓은 상태니까 진짜 신고 싶으신 분들은 정가 수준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갖고 싶었던 제품 슈프림 덩크 제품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진짜 짧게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나오라고 했습니다.